우리 정N각형을 회전시켜 봅시다. N각형이라고 했어요. 먼저 슬라이드를 만듭시다. N, N, N각형. 지난번 해보았죠? N각형, 정수, 다각형이니까 삼각형부터 우리 팔각형까지만 합시다. 네. 그래서 N각형의 어디 봅시다. 정다각형, 정N각형. 우리는 한 변의 길이를 잡아줘야 되죠. 한 변의 길이를 이렇게 이라고 잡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N각형을 할 거니까 N을 써주자. 이렇게. 그러면 N에 따라서 이렇게 변합니다. 그렇죠. 이제 회전을 시킨다고 했죠. 회전. 회전할 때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? 점을 중심으로 회전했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한 번 하고 끝났어요. 이 다각형을 이 점을 중심으로 회전 한 번. 근데 한 번이 아니라 우리는 조금 더 많이 하고 싶습니다. 여러 번. 각도에, 각도를 많이 여러 가지로 주고 싶어요. 그러면 또 여기도 뭐가 필요하겠습니까? 슬라이더. 각을 변화시키는 슬라이더. 어, 여기다 슬라이드 위치, 예, 각, 여기를 T라고 할까요? 네. 영 도에서 삼백육십 도까지 증가를 우리 그냥 십 도로 할까요? 음, 일 도로도 괜찮습니다. 십 도로 했습니다. 이제 식을 입력하자. 이렇게 나타나죠? 어, 지오지브라는 우리의 자판기는 잘 먹히지 않고 지오지브라에서 주는 자판기, 제공한 자판기를 이용해야 잘 써집니다. 회전을 시키고 싶다겠어요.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을 한번 써보세요. 그러면 여기서 있다면 메뉴가 나타납니다. 회, 회, 전 이걸로 할 겁니다. 어, 그러면 보세요. 무엇을 대상, 이름, 이거 여기가 이름이에요. 이름. 이름입니다. 다각형 일을 써주자. 이것도 이렇게 써줘야 돼요. 우리가 다, 각, 형, 일. 그 다음 각도. 아까 각도는 뭐였죠? 우리 알파벳 T라고 하기로 했죠? 이 앞에는 지웁시다. T. 그 다음에 무엇을 중심으로 점, 이 점이죠? 점 A를 중심으로 이것도 그대로 써줘야 돼요. A. 이거 A였죠? A를 중심으로. 네, 이렇게 해서 엔터. 잘 되었습니다. 그러면 T를 변화시켜 봅시다. 이렇게 변하죠? T에서 T를 변화시켰어요. 그 다음 또 B를 변화시키면 길이가 달라지죠. 한 변의 길이입니다. B, B는 한 변의 길이였어요. 놔두고 그 다음 N은 이 다각형, 삼각형, 다각형이죠. 어디 A는 필요 없어요. A는 왜 나왔죠? 삭제. 우리가 이렇게 음, 다각형의 회전을 공부해 보았습니다.